지유야 놀자.
하리? 하리? 이거 금이요.
어?
금이요. 아빠야.
너무 잘 찾는다.
쉬워서 잘 찾는다.
어떻게 보지도 않고 맞추지?
지유튜브 친구들 안녕. 오늘은 하늘에서 따온 스노우를 가지고 놀아볼게요. 나랑나 고마워요. 상자를 열어볼게요.
상자 안에는 다섯 팩의 스노우, 자, 하늘에서 따온 아이스크림 설명서,
컷 다섯 개.
두
여기 토핑들이 있어요. 토핑.
개, 두 개의 도구가 있어요. 우리 아이스크림 하나씩 다 먹고 집에 가자.
어? 아이스크림 다섯 개 이어서 빨리 만들어야 되겠다. 짠! 엉덩이, 하트, 과자 아이스크림, 머핀 아이스크림, 콘 아이스크림, 엉덩이 아이스크림! 엄마 화장실 갔다 올게요.
뿔. 과연 뿔만 보고 찾을 수 있을까?
엄마 이거 뭐예요?
지유 화장실 간 사이 엄마가 박지유 신비 피규어를 찾아라!
엄마 이거부터 한번 찾아볼게요. 이거는 최감님? 과연! 맞다. 최감님.
최강님을 찾았구나.
야호! 야호! 최감님, 첫 번째! 두 번째, 요거. 요거는 봐서, 하리? 하리? 하리 맞다.
하리를 찾았구나. 제법인데.
너무 쉽다, 카로. 이거 황마기.
어?
황마기. 황마기.
음.
황마기. 맞죠?
오.
그리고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? 이거, 이거는 벨라.
다, 어? 너무 잘 찾는데?
쉬워서 잘 찾는다. 다음, 이거 금이요.
어?
금이요.
어떻게 보지도 않고 맞추지?
사실, 귀가 딱 금이오거든. 딱 귀가 금이오.
귀가 맞네.
이거, 이거. 아, 이거 나바나 보잖아.
헉,
어, 진짜 너무 쉽잖아.
꼭지만 보고 맞췄다 이거지?
이거, 이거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? 응. 이거 금이잖아잉. 아빠야.
오빠야 여기 있다.
아빠야. 이 잘생겼네.
지유 대단해.
근데,
또 해요?
네. 이번엔 엄청 어려운 걸로 줘.
좋아요. 그러면 모래 속에 피규어 숨겨서 찾기는 다음 편에 또 만나요.
다음 편에 또 만나요. 안녕.
음, 피규어 다 숨겨줄게 엄마가. 좋지?
일당.
음.
구독해주세요. 꾹. 좋아요. 좋아요.